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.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? 오늘의 몸무게는 칠십칠 점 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복권남입니다. 이번 주에는 계속 미뤄져 왔었던 체성분 검사를 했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이전 체성분 검사와 비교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십팔일에 검사한 것과 동년 유월 구일에 검사한 것을 비교하겠습니다. 약 오 개월이 조금 안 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체중 팔십오 점 팔 킬로그램에서 칠십팔 점 사 킬로그램으로 칠 점 사 킬로그램 감량, 골격근 삼십구 점 육 킬로그램에서 삼십구 점 영 킬로그램으로 영 점 육 킬로그램 감량, 체지방량 십오 점 삼 킬로그램에서 구 킬로그램으로 육 점 삼 킬로그램 감량이 되었습니다. 체중과 체지방은 내려가고 골격근량이 올라가야 이상적이라고 하는데 골격근량도 소폭 감소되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체중과 체지방량 감량률에 비해서는 정말 잘 지켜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. 아마 지속적인 달리기와 크로스핏의 시너지가 잘 맞아서 유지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번 주에 검사한 이 표를 봤을 때는 이제 더 이상은 감량이 아니라 잘 먹어가며 골격근량을 끌어올려가야 바람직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저 사나이 복권남 한번 뱉은 말은 끝까지 지켜보고자 합니다. 이제는 말라가는 상체를 보게 되면 그만 빼야지라는 생각도 들어요. 하지만 한편으로는 언제 이렇게 또 말라볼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. 저 멀리 도착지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젠 진짜 눈 앞에 목적지가 보이고 있습니다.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꿈의 몸무게 칠십사 킬로그램 꼭 한번 달성을 해서 체중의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어.